안녕하세요. 2024년 9월 24일 화요일 교과 나눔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우리는 2024년 제3기 마가복음의 마지막 교과인 제13과 부활하신 주님에 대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기도드리고 우리 화요일 교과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무덤을 찾은 여인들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그들이 얼마나 간절한 마음으로 이런 새벽 일찍 향유 옥합을 들고 무덤을 찾았겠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도 그 여인들이 가졌던 간절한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는 특권을 누리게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이 시간에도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기를 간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화요일 소재 제목은 무덤을 찾은 여인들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무덤을 찾았던 여인들의 반응을 중심으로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상기 교과를 시작하면서 마가복음에 나타난 예수님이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이심을 어떻게 제자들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금씩 조금씩 소개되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제자들을 포함한 사람들은 예수님이 구약에서 약속된 메시아이심을 알지 못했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는 오직 거라사의 광인 속에 있었던 귀신만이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처음부터 알아보았습니다. 마태복음 8장 29절입니다. 이에 저희가 소리질러 가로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그러나 귀신 외에 다른 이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일관되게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비밀로 하라고 하였습니다. 특별히 그 부분을 마가복음에서 잘 나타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기적적인 치유를 하시고 난 이후에 자신이 누구인지 또는 자신이 그들을 위해 행한 치유에 대해 조용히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록을 보면 첫 번째는 문둥병자에게서입니다. 문둥병자의 병을 고치고 난 다음에 마가복음 1장 43절부터 보면 엄히 경계하사 곧 보내시며 가라사대 삼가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말고 가서 네 몸을 제사장에게 보이고 네 깨끗게 됨을 인하여 모세의 명한 것을 드려 저희에게 증거하라 하셨더니, 분명히 여기에서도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살리시고 난 이후에 마가복음 5장 43절에 이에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저희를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귀먹고 말이 어눌한 사람을 고치시고 난 이후에도 동일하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7장 36절입니다. 예수께서 저희에게 경계하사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되 경계하실수록 저희가 더욱 널리 전파하니. 그리고 네 번째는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했을 때에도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도 아무에게도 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마가복음 8장 30절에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계하시고, 베드로에게 이 말씀을 하실 때에는 이미 예수님께서 3년 6개월 동안의 지상 봉사 기간 중에서 마지막 1년을 남겨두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예수님은 철저하게 자신이 메시아란 사실을 침묵하셨습니다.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그것은 예언을 따라 당신의 봉사를 성취하실 시간을 갖기 위해서였습니다. 다니엘 9장의 예언을 따라서 내 백성과 내 거룩한 성을 위하여 70일회로 기한을 정한 이 70일회에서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7일회와 62일회를 지나고 나서 기름 부음을 받을 왕이 올 것이고, 그리고 마지막 한 일회의 절반의 제사와 예물을 금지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예언을 따라서 예수님은 AD 27년에 침례를 받으셨고, 그리고 한 일회의 절반이 3년 반 후에 제사와 예물을 더 이상 필요 없는 우리의 흠없는 대속물이 되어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그 3년 6개월이라는 예언의 때를 따라서 봉사를 성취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시간을 확보하시기 위해서 자신이 메시아임을 침묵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나 마침내 그때가 참에 하나님은 제자들에게 거듭거듭 자신이 메시아이심을 밝히 드러내셨습니다. 그때가 바로 AD 31년 유월절입니다. 예수님은 그때를 향하여 그 장소인 예루살렘을 향하여 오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때가 찼을 때에는 자신이 메시아라는 사실을 숨기지 않으셨습니다. 제자들에게 밝히셨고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하실 것까지 알리셨습니다. 그리고 갈릴리에서 만나자라고도 하셨습니다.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하시면서 모든 사람에게 자신이 구약에 약속되어진 메시아라는 사실을 드러내셨습니다. 그리고 최후의 만찬에서도 겟세마네 동산에 가는 도중에서도 주님은 제자들에게 밝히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느 누구도 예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신이 원하는 대답이 아니라서, 기대했던 결과가 아니라서 저는 이 부분을 묵상할 때마다 두렵기만 합니다. 저도 그들과 별반 다르지 않음을 알기 때문입니다. 제가 혹시 어떤 부분에서 내가 원하는 것에만 치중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그 두려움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은 결과가 어떤 것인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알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은 결과는 참으로 컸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서 예수님을 사랑했던 모든 이들은 다 절망했습니다. 제자들도 여인들도 그리고 예수님을 사랑했던 모든 이들이 다 절망했습니다. 그들이 그토록 절망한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말씀을 잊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아서 이해하지 못해서 그들은 그런 결과가 나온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분명하게 그것도 여러 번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0장 34절에 그들은 능욕하며 침을 뱉으며 채찍질하며 죽일 것이니 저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여기에 말씀하시기를 분명히 본인은 죽을 것이고 그리고 3일 후에 부활할 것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이 사실을 잊었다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예수님의 죽음에서 대한 이 소리를 듣고 가슴 아파 향유 옥합을 가져왔던 누구요? 막달라 마리아조차도 이 사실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빈 무덤 앞에서 시체를 달라하며 통곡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께서 무덤에서 편히 쉬시는 동안 그들은 살아 있었지만 절망과 낙담과 두려움의 유월절을 그 안식일을 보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일요일날 이른 새벽에 무덤으로 달려와서 천사들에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들었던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 마가복음 16장 8절에 여자들이 심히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며 무서워하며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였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도 빈 무덤 앞에서 통곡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도 빈 무덤을 보고 절망하면서 성 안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이 모든 것이 바로 예수님의 죽은 지 3일 만에 부활할 것이라는 말을 귀담아 듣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들었지만 이해하지 못했고 들었지만 무슨 뜻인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듣기는 들었는데 이해하지 못했는지 아니면 이해하기를 거부하였는지 그는 알 수는 없지만 예수님은 분명히 그들에게 여러 번 거듭거듭 말씀하셨지만 그들은 이해하지도 기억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오늘날 많은 이들에게 기쁨에 정말 있던 그 부활 소식 앞에서 믿지 못하고 도망가고 심지어 무서워서 문을 꽁꽁 걷어 잠그는 그런 일이 발생한 것입니다.
그러나 처음에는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아무에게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만 그러나 시간이 지나 안정이 되면서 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면서 그리고 그것이 내 삶에 들어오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고 모든 사람들에게 전파하였습니다. 이 사실을 누가복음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4장 8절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가 예수의 말씀을 기억하고 무덤에서 돌아와 이 모든 것을 11사도와 모든 이에게 고하니. 그리고 마가복음의 저자는 마가복음을 마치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마가복음 16장 20절입니다. 제자들이 나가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시니라. 마가복음 1장 1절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고 시작했던 이 마가복음이 예수님이 메시아라는 그 사실을 온 세상에 전파하는 것으로 마가복음이 끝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온 세상에 전파함으로 마가복음 전반의 비밀로 감춰졌던 그 주제였던 이 메시아가 드러나는 것을 우리는 마가복음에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인류의 마지막 주자인 우리들 역시 마가복음의 마지막 장 마지막 절처럼 두루 전파할세 주께서 함께 역사하사 그 따르는 표적으로 말씀을 확실히 증거하는 그런 제자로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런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교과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알지 못하고 두려워한 일이 있지만 주께서 이내 기쁨으로 바꾸어 주실 수 있음을 기대합니다. 이 땅에서 경험하는 저희 어려움과 눈물을 생각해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해하게 도와주시고 이를 바라봄으로 소망을 가지게 도와주옵소서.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날 저희들도 성경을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는 사실을, 하나님의 말씀을, 그리고 재림하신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눈으로 성경을 통하여서 그것을 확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확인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정말로 두려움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고 담대히 두루 전파하는 그 대열에 들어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기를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